어, 감동은 좀 덜하겠지만 진심인 <laughs> 소감문을 읽어볼게요.
네네.
일단은 첫 번째는 뿌듯, <laughs> 끝냈다는 게 너무 뿌듯합니다.
부탁드려요.
십이 주 동안 빠지지 않고 수업을 들었고 숙제를 마지막에 끝까지 벼락치기 숙제까지 해서 <laughs> 노력한 제 자신을 칭찬합니다.
음.
그리고 두 번째는 가능함을 알았습니다. 매일 쳇바퀴처럼 비슷하게 육아, 일, 육아, 또 밤 되는 일상에 제가 끌려다녔고 버거워서 힐링키친 시작을 망설였습니다. 마음의 여유가 하나도 없었고, 근데 일찍 자고 일찍 일어나는 것부터 노력하니 어떻게 숙제도 좀 할 수 있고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요리도 하고 변화가 가능하구나를 느꼈습니다. 더 피곤할 줄 알았는데 오히려 뿌듯하고 보람이 있는 긍정 에너지를 느꼈습니다. 그리고 세 번째는 알게 모르게 변화하고 있습니다. 잠이 좀 부족하고 일이 많은 날에 오후, 많은 날 오후에 피곤함을 예전처럼 못 느끼는 건 채식 위주의 식단 변화라고 생각합니다. 어, 특히 생리통 날수도 줄고 충-, 통증도 줄어들었습니다. 이, 삼 일마다 오는 금지 음식 충동 유혹이 이, 삼 주로 늘어났습니다. 어, 고기를 안 먹자는 아직은 아니지만 정말 먹고 싶을 때까지 지켜보자 하고, 어, 비건식을 한 지 지금 삼 주가 되었습니다.
음.
몸이 가볍고 에너지가 있음을 느낍니다. 음식점 가서도 샐러드 메뉴는 보지 않고 먼저 엔트리 그쪽 메뉴에 먼저 눈이 갔는데 이젠 샐러드 머-, 메뉴도 먹으면 배가 찬다라는, 어, 믿음이 생겼습니다. 그렇지만 또 가로하고 이렇게 썼는데 그렇지만 여전히 하나로는 배가 안 차서 이 인분을 시켜 먹습니다.
음.
어, 네 번째는 평소 관심 있는 건강 분야를 배우게 되어서 정말 재밌었습니다. 어머, 귀여운 애기네요. 궁금한 점도 있었고 알고 싶었던 영양 지식을, 어, 방송에서 봤던 이스타님의 경험 엑기스로 배우게 되어서 유익하고 재밌었습니다. 비건 요리도 배워보고 싶고 정식으로 이제 좀 배우고 싶고 건강 관련 클래스를 듣고 싶은 마음이 생겼습니다. 음, 가로하고 또 바로 한다는 건 모르겠고요 하고 <laughs> 그렇지만 이스타님 십이 주 동안 너무너무 수고 많으셨습니다. 그리고 지금 읽다 보니까 또 애드해야 되는 게, 어, 달리기를 참 재미없다고, 그러니까 러닝을 너무 재미없는 운동 중에 하나라고 생각이 들었는데 한 일주일에 그래도 한 번도 안 하면 몸이 조금 찌뿌둥하고 꼭 뛰고 싶다 이런 마음이 생겨서 오늘도 잠깐 저녁 준비하기 전에 뛰었거든요. 너무 기분이 좋아요. 그래서 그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라이프 스타일이 변화하게 되어서 좋아요.
네. <laughs> 여기까지 저의 비루한 감동 파괴 소감문이었어요.
아,